ሰላም ሰላም ነው. <laughs> ሰላም ነው.
ሰላም ነህ በለው ፍቅሩ፣ ሰላም ነህ በለው፣ Hi በለው፣ how are you በለው
ሰላም ሰላም. How are you better?
በለው።
관광버스 와 있음. 야, 걸어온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이거 보려고 온다고? 아, 저기 있네, 안에. 아, 아까 이렇게 생겨가지고 삼백삼십 년 된 교회. 이게 또 악숨의 문화와 역사를 또 존중하지 않으면 안 보게 돼 있어요.
Called this church Debre Berhan Selassie. That means Trinity at the Mountain of Light. From the top. UNESCO tried to make some restoration, but they failed to find a reason they left it as it was.
Hello. <laughs> 뭐라는 거야? 오케이. No good. No good. <laughs> 과일 사가야지. Mama.
ሰላም ነው።
ሰላም ነው. 바나나? 호.
ኪሎ ማታረገ One kilo በይው።
킬로. One kilo. One kilo. 웃고 있나요? 그래, 웃고 있나요? 이십? 아, 역시 나 저만큼 필요 없는데. አመሰግናለሁ. 지금 여기 나밖에 없어가지고 다들 다 신기하게 나만 보고 있어. ሰላም. አመሰግናለሁ. 그럼 제가 다른 카페를 찾았습니다. 오다가
ቡና ባህልን ልናስተዋውቅ ነው።
또 주변에 이렇게 바람 불어가지고 오다가
Video call ስለሆነ
አድርጎ ነው ያነሳት ማርያም።
오세요, 아줌마. 네, 부끄러워하면서. 저 아저씨가 악숨의 마지막 왕입니다. Enter?
어, 존나 공사 중인 성이 좀 있네요. 저희 나라 경복궁도 만 원 안 하지 않습니까? 오천 원 하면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어, 그래도 뭐 들어가는 데 있어. No smoking. Castle of the Emperor 파실리데스 왕이 천육백삼십이 년부터 천육백육십삼 년까지 오래 못 해먹었네. 삼십오 년 동안 이 성에 살았는지 삼십오 년 동안 이 성을 지었는지 이런 느낌? 예, 약간 궁전이라고 하기엔 좀 초라하죠. 마무리 삼백 년 더 전이라고 해도. 바실리다드. 여기는 뭐지? 쥐구멍인가? 어, 뭔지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또 Castle of Emperor. 아, 이게 또 다음 왕의 또 이제 성이 있구나. 이거 현지 가이드 들으면 좀 좋긴 하겠다. 여기는 이렇게 모르고 한번 보면 모르는 데서 오는 또 그 순수한 시가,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공부를 해서 한번 보면 알기 때문에 많이 보이겠죠. 한 번 더 오면 되죠. 내가 언제 여기를 다시 오겠어 같은 생각은 안 한 지 오래입니다. 분명히 다시 옵니다. 오고 싶으면 내일이라도 올 수 있어요. 성 뒤로 쭉 이게 정원 비스무리하게 그런 것 같은데 작습니다. 저희 나라 뭐 탑골공원만 해요. 이번엔 다윗 아저씨. 다윗, 다윗 삼 세 아저씨. 뭐 안에는 뭐 부서진 거야? 뭐 여기, 여기 살았다는 거야? 그냥? 벽만 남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저 끝에 저거 보면 끝나나 보다. 성벽 있고. 여기는 천칠백이십일 년부터 삼십 년까지 구 년 동안 바크카파 왕이 살았답니다. 뭐 오래 살았네 여기. 몇백 년 동안 뭐 왕 여러 명이 계속 살았구만. 여기는 좀, 좀 크고 그래도 악숨에 그래도 예, 역사가 느껴지네요. 화려하진 않지만 삼백 년 전이니까. 갑자기 노을이 미쳤네.
햇살이 밝았어. 나가는 길입니다. 나 갈래 그냥. 재미없다. 나 간다 그냥 일로. 그냥 나가는 길. 아니 뭐 지키는 사람이 없어. 그냥 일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별로 한 바퀴 쭉 돌아 들어오네. 오케이. 안녕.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사람 존나 많. Hello. 아, 인잘라? <laughs> 너 주문 안 받아. ሰላም. I'm sitting here. Oh, it's okay. You forget it maybe. <laughs> አመሰግናለሁ. 에티오피아 커피. 죽여주지 않습니까? 음, 이게 현지식인데 양고기입니다. 개맛있어요.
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, please. Love is like candy. Sweet, yeah, I need it from you. Got my hands all on you, sweet. Everything I wanted. Sugar like yes, please. Love is like candy. Oh, what a rush each time you catch me. Chasing after the way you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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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me. Color my life up like confetti. Baby, you make me.